시청자 여러분, 지금부터 정부의 비상속보를 전해드립니다. 전두환 대통령 각하께서는 오늘 새벽 국가 안위를 지키기 위한 조국 보위작전을 단행하셨습니다. 비상계엄령 확대와 함께 수도권 주요 도심에 계엄군이 신속히 투입되었습니다. 불순 세력의 은신처로 악용되던 종교 교육시설에 대해서도 선제적 조치가 취해졌습니다. 계엄사령부는 질서를 위협하는 불법 폭도는 단호히 진압하겠다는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일부 폭력 세력은 화염병과 흉기로 무장해 계엄군의 조직적 저항을 시도했습니다. 계엄군은 주요 충돌 지역을 신속히 통제하며 상황을 안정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3천여 명이 연행되었으며 시민들은 질서 회복에 안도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 각하께서는 국민의 생명과 자유를 수호하는 것이 국가의 사명이라 천명하셨습니다. 정부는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흔들림 없이 앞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이상 대한뉴스였습니다.